유엔 사람이다.
아, 나 국방부에서 왔어.
국방부 친구들이랑 피스키퍼 친구들이 겁먹을까봐. 모파랑 친구!
친구들!
얘들아 안녕? 우리는 19기 멘토 정윤이, 오늘 우리가 우리 모파랑 친구들을 위해서 굿즈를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하는데 보여줄게.
수빈이야.
잠시만. 수빈아, 무겁다.
아니 이거 너무 종류가 많아가지고.
자, 하나 둘 셋.
와, 진짜 너무 많다.
아니, 외교부 서포터스 하기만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뭘 많이 주는 거야?
어떡하지? 너무 많아가지고 고민이 되네.
이거 뭐야?
이게 뭐게? 외교부 로고가 박혀져 있는 노트북 파우치야.
깔끔한 디자인에 손잡이도 이렇게 있고 주머니 포켓도 정말 참 많고 안에도 정말 실용적으로 나눠져 있는 노트북 파우치를 외교부 서포터스만 들고 준다고 그래.
이거 너무 좋은 혜택을 우리만 받는 거 아니야, 진짜?
심지어 색깔도 두 가지나 있고 크기도 다양하고 티내고 싶을 때는 쓱 이제 로고 보이게.
맞아, 맞아. 색깔부터 이게 센스가 남달라, 외교부가 역시, 그치?
요즘 MZ세대라면 빼놓을 수 없는 그런 핫한 색깔들이지?
그치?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것 같은 이런 hot pink 잭부터
어딜 가나 눈에 띄는 파란색 컬러의 이제 다이어리거든. 이게 일정이 많을 때 뭔가 내가 혼자서 기억하기 힘들 때 이런 다이어리를 이제 가방에다 넣고 다니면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외교부 센스에 항상 놀라는 게 우리가 보통 이런 굿즈를 받으면 엄청나게 크게 외교부 적혀있을 수 있는데 진짜 깔끔하게 모파 그리고 뒤에 보다 나온 외교부 이렇게 딱 깔끔하고 필요한 정도로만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숨기고 싶을 때는 숨길 수 있고 정말 드러내고 싶을 때는 드러낼 수 있는.
이거 상자만 봐서도 뭔지 모를 것 같아.
내가 듣기로는 여름, 가을에 정말 필수품이라고 들었거든? 한번
혹시 그러면 비가 많이 올 때 쓰는 거?
그런 건가? 하나만 뜯어볼까? 네? 둘, 셋. 하나, 둘, 셋. 짠! <laughs> 솔직히 태어나서 우산 한 번도 안 써본 사람 있어?
아, 솔직히 없다. 없다에 한 표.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방부 서포터즈 임주희.
엠프렌즈 6기 조영빈입니다.
와!
저희 앞에 보이시는 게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바로 국방부 서포터즈 엠프렌즈 6기가 되면 받을 수 있는 거 웰컴 키트입니다. 상자가 엄청 크죠? 이 안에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지? 짜잔!
짜잔. 네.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이거 저희가 입고 있는 거기도 하죠. 바로 국방부 엠프렌즈의 후드 집업입니다. 영빈님 한번 보여주세요. 후드 집업.
네.
우리 키즈.
저희 후드 집업은 이렇게 편하게 프리 사이즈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한번 영빈님께서 보여주세요.
네, 이거는 다른 분들께서 다들 무난하게 예상하셨을 듯한 방역 키트입니다.
네, 방역 키트 안에 보시면 손소독제가 있고요. 마스크, 그리고 알코올 swab 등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하시는 방역 키트들을 모아서 저희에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 친구는 바로 그립톡입니다.
네, 요즘 거의 필수품 아니겠습니까? 스마트폰 뒤에다 딱 그립톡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이 국방부 웰컴 키트를 받고 한 한 달간은 정말 하루 종일 이 친구랑만 같이 살았거든요.
네, 왜 한 달만 쓰셨어요? 더 쓰시지. <laughs> 저희 웰컴 키트도 물론 국방부에서 주신 아주 소중한 굿즈이지만 또 새로운 굿즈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짜잔!
이게 뭘까요, 영빈님?
네, 저희 국방부에서 새롭게 진행하고 있는 캠페인인 일상을 지킵니다 다이어리 세트입니다.
네, 일상을 지킵니다 캠페인은 국군이 국민의 모든 곳에서 국민을 지킨다는 의미를 가진 슬로건인데요. 와, 그러니까요.
벌써부터 여기서부터 향이 있는데요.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 여러분에게 향을 맡아드리게 할 수 없어서 너무 아쉬운데 여기에 뭐 왜 이렇게 향이 나나 했더니 여기 아주 특별한 것이 있어요. 바로 paper sachet입니다.
가장 마지막으로 메인 아이템인 일상을 지킵니다 다이어리입니다. 다이어리는 이렇게 누구나 쉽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줄글로 되어 있고요.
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요. 손 소독제도 있고요.
어떤 곳에서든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스티커도.
안녕.
안녕하세요. 2021 서울유엔 평화유지 장관회의 청년 피스키퍼 최윤진이고 <laughs> 자, 먼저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세평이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민정입니다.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초롱초롱한 눈빛. 그리고 이 연핑크색의 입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세평이의 뜻이 뭐냐면 세계 평화 지킴이거든요.
평화 지킴이입니다.
그래서 세평이거든요. 그래서 세계 평화 지킴이처럼 침대도 머리맡에 놓고 침대 지킴이로.
다음 굿즈는 여기 있는데요. 여기서 한번 풀어볼까요?
리본도 실크 재질이에요. 이 백 안에 뭐가 들었냐면 요즘 필수품들 지금 다 끼고 계시는데 바로 이 마스크입니다.
네.
마스크인데 그냥 마스크가 아니에요. 포장지도 고급스럽고
한지입니다. 무려 한지. 한국의 전통 종이.
이런 천 마스크인데요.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여러 번 활용할 수 있는 다회용 이 필터가 들어가 있는데 이 필터도 갈아 끼워주면서 쓸 수 있는 마스크예요.
필터도 여러 개예요.
지금 예쁘다는 말이 좀 들리고 있는데 고급스럽지 않나요?
네, 아, 너무 예뻐요. 진짜.
컨셉이 고급짐입니다. 럭셔리 굿즈 쓸 수 있도록 저희 굿즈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그려져 있는 키링이랑 그립톡이에요.
아직 이렇게 굿즈가 끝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PKO를 상징하는 블루 헬멧, 심플하게 UN 적혀있고 약간 자랑스럽게 멜 수 있다. 난 UN 사람이다. 이렇게 딱 맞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피스키퍼였습니다.
어떡해, 죄송해요.
네, 오늘 이 자리는 과연 누구를 위해 열리는 걸까요?
여러분들 노는 듯한 느낌으로 이제.
피스키퍼!